제가 이거는 그 미- 그거 맵에 대해서 한 번씩만 대충 설명하고 게임 들어가서 연습판 한 번씩 할 거예요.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드려.
야 뭐야?
아 근데 주링이보단 나.
그럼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일단은 저희 어 삼십 이렇게 이거 그거 검정색은 밟으면 사라져.
아, 잠깐만. 아, 아, 아.
오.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빨리 가는 사람이 이 등인 거야?
어 빨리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들어가는 거야. 빨리 가면 저거 위에
어, 씨발.
야 이거 개 어려운데?
뭐야?
아, 나 근데 하두링이 너무 좋다.
해줘 우리 팀.
오케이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보여줄게.
먼저 들어가면 되는 거지?
어. 어.
야, 늦게 가야 돼.
누구야 주황 색깔.
아, 주황색 누구야? 존나 어지럽네.
밤색.
빨간색이 지성이.
오케이 내가 먼저 들어갔어. 어?
아 이거 끝에서 점프 나이스.
아,
오케이 오 점.
나이스!
나이스!
이길 것 같은데.
아 씨.
오, 김치보이. 어.
아 까비.
아,
어! 아!
오.
아 이거 존나 어렵다 이거 씨.
아, 씨발, 존나 어렵다.
아.
어!
어, 좋아.
오. 오, 장이야.
Yes!
장이야.
아, 발짝이 갔다. 아.
저거 점프할 때 좀 이렇게 해야 돼.
어, 뭐야?
이렇게.
오케이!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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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래도 할 수 있어!
아, 씨발. 왜 이렇게 빠르냐, 애들?
어?
존나 못하니까.
나이스.
오, 뿌리 삼 연속 일 등이야.
아니, 뭐해!
아, 뿌리랑 나만 들어가.
와, 진짜 벌레들이네, 우리 팀!
끝나, 그냥 끝났어, 그냥 끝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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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가는 거 아니지?
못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근데 끝- 끝났어.
접자?
우리 됐어, 일 세트 땄어.
아니, 접어, 그냥.
막 이런 걸로.
아, 아, 오케이.
아니면 그러니까 우리 팀이 돈 필요해 이러면 우리가 둘 다 미네랄 치는 거고.
와, 미네랄 잘 올라가는데?
어, 나도 존나 잘 올라가는데.
내가 랄nem이 칠게.
아,
계속 미네랄.
야, 일단 하는 법 알았잖아, 이제 하자.
아, 이런 느낌이야. 이제 그냥 나가서 바로 하자. 이거 손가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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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사태야, 게임은 안 본다.
아, 윤중이 형.
필요 없어요.
아,
믿고 하면 됩니다, 형님.
아직 쉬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아, 아까 게임을 했어.
쉬는 시간.
쉬는 시간에 손가락 할게요.
게임은 안- 게임은 안 볼 거야, 사태야.
위에 시간, 저 위에 시간 보이지? 위에 시간 보이지?
뭐?
어 종족 모르게. 종족 모르게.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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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 돈 존나 깎이네, 이거.
아, 이거.
내가 가스는
아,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아, 이거 동족전이네. 아, 아 그거네.
주종전.
주종전이네.
우리 미네랄.
어.
아, 나 잘못 찍고 있었어.
아, 왜 그랬어?
아, 나이스.
하나도 안 올라가더라.
멋있다.
아, 미쳤어.
아토야, 날 뽑으라 그랬잖아.
아,
애들아 끝났어. 그냥 편하게 해.
아, 나 오더 지- 오더 지렸지?
돈이 안 올라가.
야.
좋다 근데 이거.
아!
토스가 좋아. 토스가 토스가 좋아.
어 아니 이게 돈이 올라가면 토스는 그냥 쭉쭉 지으면 되는데 테란은
그러네.
아, 릴레이 컨트롤? 어, 그걸로 하자.
그래?
그냥 오더대로만 하면 돼 이거.
음.
얘 이거 이 분 그거잖아. 이 분 팀 밀리 그거.
어, 이분.
이분.
제발.
제발.
저거?
저거.
바로 나눠 바로 나눠.
아.
아.
아, 또야.
아, 상대가 저거여야 되는데 이러면.
어 상대 적으면 개베스트.
아, 상대 적으면 졸라 막 사드론 이상하게 뛰는 거야.
오케이.
이거 메카 할까요? 어떡할까요 일장이요? 어 아니면 이거 팔 barracks에서 제 타이밍에 끝낼까요 형? 어때요?
그래도 돼. 너가 점중이랑 하는 거잖아.
어, 좋다.
네.
지금 나가야 돼 그러면은 이제. 아, 구드론 안 오겠지? 어?
어?
아, 이거 오버풀인데?
어? 어?
구발이다.
십이 퍼센트 아니에요 이거?
어, 십일 풀이다. 선발 빌드인데? 더 조졌는데 이거?
어 오버 이거 잡을 수 있겠다.
어, 잡아봐.
어, 나이스.
그냥 마당에 안전하게 벙커 박아놓을게요. 두링이 타이밍이니까.
어어.
오케이. 언니, 할 수 있지? 리페어.
상대 무조건 발링이야. 무조건 발링. 지나가지만 않으면 돼. 오히려 그러면 이 타이밍만 넘기면 우리 괜찮거든?
어, 이 타이밍만 넘기면 돼, 언니. 괜찮아?
그냥 마린 에스씨브이만 찍으면 돼.
이거 무조건 쌩 깔 것 같은데 이번에?
마, 에스비 홀드 눌러놨으니까 가스 그 언덕에 있는 거 안 건드려도 된다 두링아. 에스씨브이 계속 찍어줘. 마린 계속.
아, 온다 온다 온다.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긁어. 본진의 일꾼.
저 벙커 고쳐 벙커 고쳐.
벙커 오른쪽 눌러.
고쳐.
막았어, 막았어.
벙커 고쳐, 오케이.
그렇지.
아니야, 벙커 다시 줘. 벙커 다시 줘.
찍어. 마린이랑 일꾼 찍어.
어, 다, 다시 일, 일 해?
아니, 벙커 지워 벙커.
마린 barrack M barrack M M.
찍어, 언니, 마린.
아, 미안해.
barrack
아, 야.
뭐야 왜 뛰어?
다시 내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잘
내려 내려.
마린 빼. 아, 뭐해?
마, 제발.
아, 씨발, 미안해.
지랄하지 마. 내리라고. 아,
아, 씨. 왜 안 내려가?
아니, 엠씨가 아니, 본진.
와.
어, M, M. 아, 씨발, 왜 안 내려가, 이거?
L, L, L.
씨발. 아, 왜 더, 아, 잘못 눌렸어. 아, 씨발.
종족에서 우리가 좋았다.
거기 이길 수 있는 거 빨리 하나만 골라봐. 너무 시시하다 야. 왜 말이 없어?
아 현타 왔어.
근데
와 M 누르라니까 L을 쳐누르고 있네. 와.
수건을 수건 좀 돌려보던가.
아, 마, 마도야 너 하고 싶은 거 해. 어.
아, 전 하기 싫은데 아무것도.
이대로 멈추자.
여기서 손지지 쳐. 손지지 치면
지지? 그럼 지.
아, 야, 마도야 이렇게 하자. 둘이가 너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 골라봐.
아, 둘이 언니 골라봐. 똥 안 쌀 수 있는 거.
나 운발 게임으로 하고 싶어.
이거 상태 이거 몇 상승 할 거야 이거?
이거 삼이야, 삼이?
빨갈보.
그거 빼고 줘.
너는 흰 달고 죽는 게 아니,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상대 두 명 죽었다.
파스 너는 흰, 아니 흰, 흰이 아니구나.
잠깐만. 뭐야?
팀킬한 거야?
아, 씨발 팀 킬.
나 팀킬한 거야?
아 진짜 사람이 싫다.
와, 팀 킬 했어?
빨리 가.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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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넘겨. 그렇지.
제발 제발.
왜 안 끝나, 씨발.
나이스! 아!
오.
끝났어. 와, 이걸 죽였어.
일장이가 미쳤는데?
아니지. 아, 제발.
미안해. 조룡님
어, 와, 야, 역시.
아,
그래, 둘이, 둘이가 너무 오래 살았다. 넌 여기 나와야 돼. 오, 오, 끝났어.
아!
우리가 이겼어. 다 돼. 와, 이걸 어떻게?
나가, 나가, 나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
이 바질장은 받았냐고.
둘, 두링이 누가
아, 너무 좋았다.
아, 뭐야, 끝난 거야?
섭외했냐?
그 음악도시 그 메모장 좀 좀 보여주세요.
두링이 누가 섭외했어?
재밌었네요.
어, 너무
나도 너무너무
재미없었어.
재밌었다.
재밌었어.
지성이 몇 개냐? 뿌리랑.
나 백, 백 개.
야, 우리
<laughs> 아니 아니 일장쌤 F 포함 십이 대 영이라는데요?
아.
일장이 지금 매프 영 대 팔 당하고.
피파 온라인포 사 주년 기념 후에 지난 사 년을 돌아보고 사 주년 스티커북을 완성하세요.
근데 어쩌면은 열두 판을 했기 때문에 십이 대 영을 당한 거일 수도 있어. 근데 내가 못해서 그런 거지. 근데 두링이 어딨어요, 여러분들? 두링이가 어디 살지? 수원 살던가?